대타로 나간 상황이었는데 상대가 다시 투수를 바꾼다고 해서 다시 들어와라?
응.
그래도 나지완인데?
너무 좋아. <laughs> 날 그냥 왕처럼 다 받아주셨어.
마지막 홈런 삼성전에 쳤을 때 아들도 왔습니까?
네, 그날 아들이 있었어요.
어, 아들한테 아빠 야구선수 나지완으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네. 별명이 많습니다.
네, 너무 많아요.
말씀해 주시죠, 본인이.
뭐 일단 나 돼지부터 해가지고 나비. 갑자기 생각하니까 나오진 않는데 어, 여러 가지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나비가 제일 좋죠.
네.
나로또 엄청 많던데 한 열 몇 개 되는 것 같던데.
음. 존경하시는 조범현 감독님께서 뭐라고 했을까요?
돼지야 이랬나?
저팔계.
아, 그냥 아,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 당시에는 감독님이 제가 그냥 이뻐 보였나 봐요. 막 그런 식으로 어, 절대 장난 안 치세요. 예, 되게 예, 예, 예.
음, 좀 이렇게 엄한 분이시잖아요. 말씀 없으시고.
그래서 사실 은퇴식 할 때도 전화 연결을 하면서 십 년 만에 통화한 거죠. 예, 십 년 이상 됐죠.
오, 오, 음,
근데도 너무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전 사실 그렇게 영상 편지를 써주실지 몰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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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때 해외에 계신 건 알고 계셨, 있었거든요. 한국에 오셨어요. 바로 전화가 왔어요. 감독님한테. 그 서울 올 일 없니? 그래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랑 뭐 야구에서 뭐 영광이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한테는 어, 최고 감사한 분이라 뭔가 갚고 싶은데 갚기에는 너무 어렵고 찾아뵈야 되는데 다 핑계죠.
음, 음,
근데 너무 어려워요. 무섭고 아직도.
음, 음. 선동열 감독하고는 어떤 에피소드가 있습니까?
아, 선동열 감독님이랑 팬분들이 기자분들이 의아해했던 게 감독님이랑 어깨 동무하면서 갔던 거?
음, 음, 네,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감독님이랑 잘 지냈어요. 손 감독님이랑.
어, 네,
순철 감독님께서도 야, 선동열 감독 얘기는 뭐 하면서 뭐 막 이렇게 얘기하냐? 막 이래요 저한테. 원래 이, 이거 그 순철 감독님 좀 틱틱대 틱틱대. 근데 이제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분이죠. 근데 그때 어깨 동무를 하고 그때 기자 간담회가 끝났을 때 이제 제가 감독님한테 어깨 동무하고 필요한 게 있었어 제가.
음, 음, 네.
그래서 감독님한테 달라 그러고 이제 어, 어, 이 팔 데드볼 하도 맞으니까 보호대를 하나만 달라.
필요한 거? 뭐예요? 아, 보호대. 음.
근데 이제 감독님께서 절대 그런 거를 구해주시지 않거든요.
그거는 구단에서 구해줍니까? 본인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는 감독님은 워낙 일본에서 야구를 잘하셨기 때문에 한 브랜드의 평생 이용권을 갖고 계셨어요.
어.
그래서 선수들한테 방망이나 이런 걸 많이 선물해 주셨는데 이제 그걸 알기에 내가 이제 가가지고 감독님 이거 하나 주세요.
아,
그러니까 야, 이 새끼 뭘 뭐 이래요?
음,
그러면서 한 이 주 후에 주시더라고.
음,
방으로 불러가지고.
어, 어, 음,
근데 기자분들은 놀랬죠. 감독이랑 저렇게 어깨동무를 한다고? 막 이렇게 에피소드를 만들자고 한 건 아닌데 그분들은 그게 너무 신기했던 거야.
음. 감독님들한테 이쁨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근데 김기태 감독님한테 이쁨 못 봤어요. 너무 힘들었어, 진짜. 안 보시겠죠? <coughs> 아유, 갑자기 재채. <coughs>
김종국 감독님하고는 어떻게 잘 지냈습니까?
어, 종국 감독님이랑 지금도 연락을 하면서 잘 지냈는데 감독님 저만 볼 때마다 그냥 미안하다고 하세요.
음.
뭐가 그렇게 미안...
왜 미안하다고 할까요?
아, 모르겠어요. 이제 뭐 인터뷰도 하셨겠지만 뭐 기회를 못 줘서 뭐 근데 그거는 감독님의 입장이 있으니까 선수가 왈가왈부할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 또한 뭐 서운한 부분은 전혀 없어요. 왜냐면 저 때문에 선수들을 이렇게 기용하는 문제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근데 감독님은 은퇴식 할 때도 미안하다고 얘기하시고 또 선수 때 룸메이트도 했기 때문에 예, 신인 때 룸메이트를 했었죠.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종국 감독님이랑 종범 선배님이랑 같이 있을 기회가 많았죠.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근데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시청자로 보기에는 대타로 나간 상황이었는데 상대가 다시 투수를 바꾼다고 해서 다시 들어와라?
어.
그래도 나지완인데?
그래서 그때 그 야구 관계자분들은 저를 되게 멋있게 봐주셨어요.
아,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어, 저도 프로야구 하면서 아마 처음일 거예요.
그거를 보고. 예, 깜짝 놀랐어요.
근데 개막전 때 그 함성은 저도 잊질 못해요. 제가 이름에 전광판 뜨니까 은퇴식에 나왔던 그런 함성이 어마어마하게 아직도 저는 그 웅장함을 잊질 못하지만, 근데 저는 그걸 알고 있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맞, 맞아요. 네. 음,
제가 나가면 투수를 바꿀 거라는 걸. 근데 당연히 바꾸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종욱이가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는 먼저 가서 얘기를 했어요. 왜? 창피하기 싫어가지고 자존심 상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바꿀 걸 알기에 감독님한테 가서 먼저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바꿔달라고. 예, 예, 예.
아, 본인이 직접 말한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감독님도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제 그게 두들겨 주시면서 그 관계자분들은 다 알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종욱이가 나갔죠.
아, 팬들은 몰라요, 지금.
네, 아, 그러세요?
이걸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자존심이 좀 안 상할 수는 없겠죠, 선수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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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팀이 이기는 데 있어서는 전략이 필요하니까 뭐 제가 희생을 하고, 저는 그때 그 이후로 웃고 있었어요, 계속.
웃고 있었지만 속은 우- 울고, 울고 있었죠.
속은 이제 문드러지죠. 예.
음,
왜냐면 저는 공백기가 커서 사실 백사십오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는 볼을 대처를 못할 줄 알았어요. 시범 경기 때.
음,
근데 제가 하면서 시범 경기 첫 타석 대타로 들어갔는데 홈런을 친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아, 내가 되겠다.
음.
아직 좀 경쟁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시범 경기 때 잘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기회가 오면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저 또한 신인 때부터 그런 선배들을 이렇게 하면서 저도 컸기 때문에 제가 그 입장이 이제 된 거죠 뭐.
음. 마지막 홈런 쳤을 때 기억나시죠?
제가 그 홈런이 마지막이 될 거란 사실 생각을 못했죠.
음.
근데 아마 삼성이랑 했을 때 맞나요?
삼성이었나? 맞아요. 예, 맞아요.
맞죠? 맞아요?
예.
그때가 마지막 홈런이 될 거란 생각을 못하고 제 나름대로 그때 분명히 재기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연도는 훨씬 더 좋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마지막 홈런이 됐다는 자체가 그 몸 관리를 좀 더 했더라면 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아쉽죠.
음. 음.
천타점도 하고 싶고 저는 최소 이백오십 홈런은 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 기록을 못하고 제가 이 년 동안 삼십 경기 이상을 못 뛰었어요.
음. 음.
그 천오백 경기도 못 뛰고, 예, 이 년이란 공백기가 너무 아쉽죠.
음. 아. 너무 아쉽네.
예, 그걸 안 다쳤다라면 지금도 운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투수들은 은퇴 전까지 백 경기 이상 이겼으면 좋겠고 백 승 이상 했으면 좋겠고, 타자는 자기만의 어떤 내가 은퇴 전까지는 여기까지는 내가 해놓고 나간다 이런 기준이 있었을 텐데.
어, 네. 그 기준이 점점 점점 축적되다 보니까 그 기록들이 나만의 기준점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내가 만들고 싶었던 기록이 선타점을 꼭 하고 싶었었어요.
음.
근데 할 수 있는 수치였거든요.
음,
팔백육십 몇인가 그랬는데 제 야구를 그냥 기본적으로 했더라면 할 수 있는 기록이었는데,
음. 네. 그때 마지막 홈런 삼성전에 쳤을 때 아들도 왔습니까?
네, 그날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너무 어려서 두 살이어가지고 뭐 아들이 아빠가 뭐 뛰는지 마는지도 모르고 그랬을 텐데 이제는 네 살 아빠가 누군지 알고 대화도 되니까 언제 저한테 그러더라고.
어. 음.
아빠는 최고의 야구 선수지? 이래요 저한테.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는 그만해도 되겠다.
어.
근데 또 마지막에 아빠를 보여줬어.
음. 음.
그래서 후회가 없어요.
아들한테 아빠 야구선수 나지완으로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어, 우리 아들 현준이가 언젠간 볼 거라는 생각이 들게 아빠가 한마디 할게.
예.
어, 어, 나지완의 아들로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빠가 좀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해 너무너무 안타깝고 미안한 생각이 들어. 하지만 현준이가 커가는 과정에서 정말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 현준아 사랑해.
와, 이번에 좀 울컥한다. 아, 저희 아들이 어린이집을 다니지만
음.
어린이집 선생님들까지도 은퇴식이 다 오셨어요. 제가 초대를 해가지고 그 다니는 유치원 선생님들이랑 학부모님들 저를 다 알더라고요.
음.
그런 모습들이 현준이한테는 좋은 아빠이길 바라지만 그런 모습이 아빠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음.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마다 뭔가 뭉클해요.
음.
미안하면서도 그런 모습이 하, 한 경기라도 더 보여줄 걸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이게 제 생각처럼 마음처럼 안 되다 보니 그게 제일 미안하더라고요.
음.
진짜로. 근데 야구를 할 것 같아요 또. 어, 왜냐면 확실히 예체능 쪽으로 갈 것 같은 게 운동을 확실히 저 때문에 그런 영향이 큰지는 모르겠지만 운동을 되게 많이 좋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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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혹시 이정후 건을 보면서 시키려고 한 건 아닙니까?
어, 저는 정우를 어렸을 때부터 봤죠. 아기 때부터 봤지만 만약에 그런 과정들이 있더라면 행여 뭐 그런 선수가 안 되더라도 제 아들이 한다 그러면 시킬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어떤 우여곡절이 있었는지 다 아니까 그래 좀 더 편한 생활을 제가 해주고 싶기는 하지만 근데 지가 한다면 말릴 생각은 없습니다.
아. 음. 음. 혹시 아들이 중고등학교 야구를 하다가 갑자기 경기 중에 도망을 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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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쫓아갔어, 나지완이.
저 이해, 이해합니다.
다리 양화대교에서 만났어요.
네.
뭐라고 말해줄 겁니까?
칠 대 육으로 역전이 된 후에 저한테 타석이 돌아오는 거예요.
어.
그 쟤는 그 자리에 또 도망갔어요. 아, 저는 진짜로 치킨집에 데려가서 맥주 한잔 할 것 같아요. 중학생 어리지만, 예.
아. 어.
왜냐면 내가 그 과정을 알잖아.
아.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게 도망가고 그런 생각이 들었겠어요.
음.
근데 미성년자지만 아빠가 있으니 맥주 한 잔 정도는 주면서
음. 음. 음.
타일릴 것 같아요.
뭐, 뭐라고 타이를 거예요? 아빠 때도 이랬어요?
잘했, 잘했다.
아, 잘했다.
어, 어. 왜냐면 사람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데 얘가 괜히 도망갔겠어요?
어.
맞잖아요. 근데 또 아빠는 그런 걸 해봤어.
음.
근데 그게 뭔가 또 매력이 있어.
음.
뭔가 관심 받거든요.
음. 아.
엄청 내성적이에요, 제가. 근데 <laughs> 근데 이제 그 다음 처우가 되게 중요한데 아프지. 힘들어요. 반성문 쓰는 거 뭐 알겠어요?
그렇지, 맞아.
근데 그런 과정들도 한 번씩 겪다 보면 지가 이 생각 있으면 뭐 생각을 고쳐 잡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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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본격 타이거즈 편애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함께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어, 순서입니다. 오엑스 판을 저희가 드릴 테니까 네.
네. 네.
첫 번째, 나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시절이 있다. 하나, 둘, 셋. 언제입니까?
이천구 년.
이, 뭐라고요? <laughs> 왜요?
너무 좋아. <laughs> 나를 그냥 왕처럼 다 받아주셨어.
<laughs>
이건 진짜 솔직하게.
아, 아, 귀에 피나긴 하지만 그래도
어, 너무 좋은데 그때 이천구 년 그 모습은 한 번 정도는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맞아.
와, 제가 이러고 있다가 얼굴 이렇게 내밀잖아. 그 사람들이 와! 막 이랬어, 진짜로.
어,
그 여운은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홈런 한 방이 인생을 바꿔줬습니다.
네.
예. 자, 두 번째 질문. 나는 라이벌이 있었다. 하나, 둘, 셋. 아, 애매하다.
네.
아닌 것도 아니고.
라이벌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네. 네.
아.
왜냐면 저 또한 어릴 때부터 누구를 의식하지 않았어요.
음.
나만 잘하면 돼.
음.
그럼 난 잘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음.
근데 라이벌이 있으면 내가 좀 더 오버했을 것 같아요. 라이벌을 뭐 그때 당시에는 지금 저희 제 친구 김주영 선수 그렇게 좀 만들었었어요.
음.
주영이랑 저랑.
음.
근데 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네.
음. 그래요. 자, 세 번째 질문. 타이거즈가 열한 번 우승으로 가장 많은 승리를 했는데 나는 개인상, 그러니까 엠비, 엠브이피나 뭐 이런 것보다 팀의 한국 시리즈 우승이 더 좋다.
음. 네. 응. 응, 응.
하나, 둘, 셋.
좋다.
아, 그거는 이제 야구가 팀플레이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네. 네. 네.
음.
이게 또 금전적으로 좋잖아요.
<laughs>
네.
나를 힘들게 한 투수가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다.
누구예요?
오승환 선배.
아, 왜요?
이게 제가 승환 형이랑은 대학교 선후배 사이잖아요. 승환 형이 사 학년 때 제가 일 학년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승환 형도 어렸을 때부터 너무 잘한 선배지만 저도 어렸을 때부터 어느 정도 두각을 이제 띄면서 승환 형이랑 만날 기회가 되게 많았어요.
어, 음, 음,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 근데 작년, 재작년? 안타 하나 쳤거든요?
네.
그것도 완전 진짜 바가지 안타. 네.
아,
왼쪽 살짝 빗맞은 타구인데요. 안타입니다. 나지완의 적시타.
심리적인 게, 아, 너무 치고 싶어서 힘들어가는구나.
어, 너무 치고 싶어서. 어, 형한테 뭔가 보여주고 싶어서. 근데 워낙 또 잘 알아요.
어, 음, 음.
너무 잘 챙겨주고. 네.
자, 네 번째 질문. 나는 다시 태어나도 야구를 할 것이다. 하나, 둘, 셋.
아, 해도.
생각은 할 것 같아요.
생각은 하지만.
어. 아, 모든 뭐 인생이 그렇겠지만 너무 힘들었어요.
음.
저는 그래서 저희 현준이가 운동을 한다 그러면 모든 과정들을 알고 있어서 좀 안 했으면 좋겠지만 자기가 한다 그러면, 근데 저는 절대 현준이가 운동을 해서 뭐 중학생, 고등학생을 거치잖아요.
음. 음.
절대 운동하는 모습을 보러 가지 않을 거예요. 나지완이라는 선수였던 아들이 운동을 하면 괜히 또 안 좋은 모습으로 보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색안경 끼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요.
음. 음.
네, 좀 너무 보고 싶긴 하겠지만 정말 저 멀리서 몰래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모습들로 인해서 색안경 끼는 분명히 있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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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런 모습들 때문에.
전설의 타이거즈 엄청 길게 했거든요. 지금 세 시간 지금 넘어가려고 하는데.
아니 원래 좀 지금 코맹맹 소리가 더 심해졌잖아요.
네.
울컥했어요 많이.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지금 목소리가 많이 잠겼는데 저한테 이런 기회를 사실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전설의 타이거즈라는 이 제목 자체가 저한테는 어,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아.
뭐 많은 방송들, 매체들에서도 뭐 연락이 와주시고 감사하게도 되게 와닿았어요.
음.
네, 와닿고, 그리고 제 진심을 한 번 더 몰랐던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기회가 된다면 아까 성민이랑 통화했다시피 다시 한번 나와서 성민이랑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너무너무 유쾌하고 재밌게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나지완은 어떻게 남았으면 좋겠습니까, 팬들에게?
어, 그냥 나지완 하면 기아 타이거즈 선수?
음.
어, 그냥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레전드라는 얘기를 꼭 듣고 싶고요. 그 안에 추억 속에 우승했던 희열들이 팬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타이거즈 우리 선후배들에게 혹시 못다한 얘기 있으면 한번 해주십시오.
선배님들한테는 너무너무 제가 타이거즈 선수였다는 게 그 선배님들이 좋은 모습들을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전설의 타이거즈에 초대돼서 이런 영광을 받게 됐는데요. 선배님들이 계셨기에 제가 또 이렇게 좋은 선수라는 자리 타이틀을 잡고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좋은 추억 만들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지금 현역으로 뛰고 있는 후배들한테는 꼭 타이거즈의 자부심을 갖고 뛴다면 좀 더 좋은 날을 위해 또 브이 트웰브를 위해서 좋은 모습 보여준다면 또 워낙 저희 기아 타이거즈 팬분들이 많기에 좋은 시간과 좋은 사랑을 꼭 받길 바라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